안녕하세요. 담해수학 5월 주요 일정과 공지사항 안내입니다. 여름학기 준비를 위해 5월 친구와 함께 등록하면 6월 수강료 20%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. 5월이 시작되면 1학기 내용을 확인하는 기말고사 준비를 시작할 골든 타임입니다. 학기 평가를 중간고사 없이 기말에 한 번 보는 경우 현위치 점검과 함께 전략적으로 계획을 세워 단계별 맞춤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학기 한 번 보는 시험 전략은 다음에처럼 합니다. 1학기 학습이 완성되지 않은 채 2학기 진도를 나가고 있다면 이젠 결단을 내리고 지금부터 준비하면 늦지 않습니다. 담해수학의 개강일은 4월 29일, 30일이며 종강일은 5월 27일, 28일입니다. 상담 및 평가는 구글 폼으로 예약하거나 카카오 채널로 할 수 있습니다. 아이마다 다른 성장, 맞춤으로 이끌어내는 곳 담해수학입니다. 감사합니다.